안녕하세요, 해뜬티비입니다. 오늘은 시화MTV 거북섬과 송산그린시티를 잇는 최적의 요충지인 반달섬에 나와봤습니다. 위치는 경기도 안산시 단원구 성곡동 일원이며 반달섬에 도착하니 주변 지역은 온통 공사 중으로 많은 크레인들이 하늘 높은 줄 모르는 듯 높이 솟아있네요. 조금 더 안쪽으로 들어가자 공사 중인 수변공원을 지나니 짜잔! 드디어 이렇게 멋진 시화호가 눈앞에 펼쳐집니다. 게다가 시화호를 보고 더 놀랬던 것은 너무나도 푸른 바다색 때문인데요. 내 기억 속의 서해바다는 언제나 회색빛이었는데 서해바다 맞나? 할 정도로 반짝반짝 빛나는 푸른 바다 물결이 마치 동해 바닷가에 와 있는 듯한 착각이 들 정도였어요. 수질오염의 대명사였던 이곳 담수호였던 시화호가 해수호로 바뀌면서 이리도 맑고 깨끗한 곳으로 푸른빛으로 바뀌어진 거 맞죠? 멀리 송산그린시티 전망대와 시화대교, 그리고 시화대교 너머 공룡알 화석지와 국제테마파크 예정지가 보일 정도로 송산 그린시티와 지척의 거리이며 또 반대쪽으로는 거북섬과도 아주 가까이 위치하고 있는 반달섬의 입지입니다. 반달섬은 보시는 것처럼 반달 모양처럼 생겨서 붙여진 이름인데요. 반신반의 했었는데 직접 와서 보니 진짜 반달처럼 생긴 거 맞네요. 신기했어요. 또한 육지와 거의 붙어있는 모양의 그리 크지 않은 섬이라서 그런지 거북섬과는 달리 아파트보다는 대부분 오피스텔이나 생활형 숙박시설 위주의 공사가 한창 진행 중인데요. 특징적인 것은 오션뷰 쪽으로는 대형 수변공원이 공사 중이며 대부분의 오피스텔은 수변공원과 육지 사이 쪽으로 공사 중이었습니다. 반달섬의 가장 큰 특징은 사면 ocean view가 가능하다라는 것이며 이천이십삼 년부터는 서해 최고의 바다 조망 오피스텔들이 반달섬에 탄생할 것으로 보입니다. 반달섬의 뒤쪽으로는 국가에서 진행하는 반월 국가산업단지가 위치해 있으며 이곳의 근로자 수만도 약 삼십삼만 명 정도가 되는 배후 수요가 엄청난 곳이며 관광지로 개발되고 있는 곳이라서 공장 수요와 관광객 수요를 동시에 누릴 수 있는 반달섬이 되겠는데요. 그 파급 효과는 상상을 초월하리라 예상됩니다. 아파트는 청약 시점이 가장 저렴할 때이고 상가는 크레인 올라갈 때가 시세 차익이 가장 좋을 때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렇듯이 이곳 반달섬의 오피스텔과 생활형 숙박시설은 요즘 같은 부동산 냉각기에는 아파트보다는 오히려 더 투자 가치가 충분하다고 판단됩니다. 지금까지 시화호 영구조망 반달섬에서의 임장 영상이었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이고요. 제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